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우리 조금 주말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막 이렇게 전문성 있게 하려고 하는 거 말고, 또 막 너무 교육하듯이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 말고, 그냥 진짜 뭐 라이브 방송하듯이 그냥 편하게 최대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녹화를 하다 보면 이 말하는 텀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약간 편안한 분위기가 조성이 되지는 않는데, 개인적으로는 뭔가 이게 틀을 정해서 하는 이런 것보다도 좀 그냥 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싶어서 느긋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주말이고 하면은 어떤 종목들 또 어떤 업종들을 우리가 좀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그 중에 관련된 종목들을 어떤 종목을 좀 이렇게 묵직하게 투자를 좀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항상 해요. 이거는 뭐 항상 하는 고민입니다. 근데 국내 시장만 놓고 보더라도 야, 이 먹거리가 정말 많아요. 먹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물론 어느 정도 단가가 살짝 좀 높은 종목들도 있고 여전히 단가가 매력적인 종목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하나 제가 그동안 좋아하던 업종의 종목이긴 한데, 현재 기준에서 upside와 downside를 놓고 봤을 때는 그래도 물론 안 빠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빠질 확률보다는 오를 확률이 좀 더 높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이 종목도 한번 같이 언급을 좀 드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꼭 시청해 주시고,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현대차 일봉 차트입니다. 사실 뭐 차트를 보고 논하기에는 굉장히 좀 그래요. 현대차 그냥 뭐 편하게 여러분들이 일단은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진짜로 한 2025년, 30년까지 진짜 엉덩이 무겁게 한번 가져가 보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매수하세요. 지금이라도. 이거 가지고 뭐 어디서 더 싸게 사야겠냐. 물론 더 싸게 사고 싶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가격이 오지가 않을 거예요. 심지어 나는 18만 원 오면 사야지 했는데 18만 원 살짝 깨. 불안하잖아. 그러면 오히려 그럼 난 17만 5천 원 되면 사야지. 여러분들 자꾸 뒷걸음질 칠걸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없으신 분들은 일단 사요. 사세요. 사고 진짜 내가 그동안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몇 년을 한번 진짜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보겠다. 사세요. 저축식으로 하시든지 뭘 하시든지 쭉 사서 가져가 보는 것도 좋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차가 뭐 단순하게 이렇게 차만 조립해서 팔고 이런 것만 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전기차도 마찬가지고. 자, 최근에 제가 본 기사 중에 굉장히 정리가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야, 현대차 60조 투자 계획 해가지고 이야기가 쭉 나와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물론 목표이긴 합니다. 근데 사실 목표가 없으면, 목표는 누구나 가져야 돼요. 그렇죠? 목표가 없는 기업, 글쎄요, 성장이 따를까요? 물론 대기업들이 당연히 목표를 세우고 목표에 맞게끔 혹은 그 목표를 좀 더 상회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긴 할 텐데, 자, CEO Investor Day에서 가장 눈길을 끈 대목은 단연 2025년에 대한 전략이었다. 그래서 우리 이원희 현대차 사장, 여기 사장님, 그렇죠? 2040년 글로벌 전동화 시장 점유율을 8에서 10% 달성을 목표로 제시를 하고요. 그리고서 전기차 판매 글로벌 톱3를 달성을 했고, 올해 세계 최초의 수소 상용차 출시, 그렇죠? 그리고서 미래 시장 변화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 한 해였다. 사실 제가 봐도 올해는 뭐 주가도 주가지만 물론 우리가 코로나로 영향을 받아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주춤했다가 다시 좀 반등을 해준 모습들이, 야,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온 모습들도 보면은 굉장히 인상적인 가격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결국에 이런 시세들을 보면 올해는 그래도 굉장히 또 어떤 재무적으로 됐든지 좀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좀 특별한 일들이 좀 있었다라고 말해도 될 만한 그런 해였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 new도 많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또 주가가 또 많이 또 폭락을 하면서 우리에게 또 다가온 어떤 변화들도 있을 뿐더러 여러 가지 좀 변동이 많았던 그런 한 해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2025 전략에 따르면 이제 현대차는 2021년 내년부터 우리 아이오닉 5를 출시를 시작을 해서 전기차 전용 라인업을 본격 확대할 예정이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다시피 기존에 아이오닉이라는 차량이 있어요. 근데 여러 다 아시겠지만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처럼, 고급 브랜드처럼 이제 아이오닉이라는 것 자체가 전기차 브랜드예요. 그래서 K5, 예를 들어서 K5 이러면 K 시리즈 해가지고 K3, 5, 7, 9 쭉 있죠. 그것처럼 아이오닉 뭐 5부터 시작해서 3, 5, 7 이렇게 쭉쭉 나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전기차의 라인업들을 계속해서 확대시킬 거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 우리 현대차의 기술력인 이 eGMP 기반으로 해가지고 전기차 및 또 파생 전기차를 포함해서 2025년까지 12개 이상의 모델을 선보임으로써 연간 56만 대 전기차를 판매한다는 계획이다. 잠깐만요. 근데 야, 2025년까지 새로운 모델이 12개다. 사실 우리가 현대차 중에 지금 뭐 예를 들면 뭐 아반떼, 또 뭐 있습니까? 소나타, 또 뭐 있죠? 뭐 그랜저, 이런 모델들이 수십 년이 되면서 이제 계속 뭐 페이스리프트 혹은 뭐 풀 체인지, 그다음에 새로운 모델 계속 이렇게 변화가 되어 왔잖아요. 그 이름을 이렇게 해놓고서 시스템을 해놓고 하다못해 제네시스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뭐 뭐죠? 제네시스 BH330 뭐 그 모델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죠? 그 모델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G80 구형 나왔다가 이번에 G80 또 한번 또 풀 체인지해서 나오고, 이렇게 한번 모델을 내놓고 나서 계속 바뀌고 있는데, 아, 저도 사실 차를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차들을 보면 아, 진짜 설레요. 근데 사실 이번에는 그랜저 새로 나온 것도 실내가 너무 이뻐가지고 베이지 시트에 그 여러분들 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뭐 광고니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저희 주주톡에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런 거 관심 없고요. 자, 와, 실내가 아, 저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근데 이게 G 시리즈, 그쵸? G80이나 GV80도 이렇게 베이지, 아우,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저 이거 보면서 야, 이거 외제차 탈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자, GV80도 보시면 아, 뭐 차도 너무 진짜 이쁘지만, 근데 사실 뒷빵댕이는, 이 빵댕이는 조금 뭔가 그냥 좀 그래요, 개인적으로는. 실물도 많이 이제 요즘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 빵댕이가 아, 자꾸 볼수록 빵댕이는 좀 별로예요. 앞에는 너무 이쁜데, 앞에는 진짜 너무 고급지고 이쁜데, 저 개인적으로는 빵댕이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아, 실내가 진짜, 전 실내가 이쁜 차를 좋아해요. 너무 이 톤 너무 이쁘지 않아요? 광고 아니, 진짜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갑자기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그만큼 많은 분들의 어떤 이목을 끌 수 있는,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기능 막 차 자동으로 빠지고 하는 요 기능. 야, 이 기술력도 굉장한 거고, 이 시트 색깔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이뻐. 갑자기 왜 이렇게 차에 빠져가지고. 아무튼 그만큼 제가 진짜 차를 좋아합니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너무 이거는 충동 구매라도 해야 될 것처럼 막 욕구가 뿜뿜이었는데, 근데 S클래스 이번에 아, 이건 옛날 거구나. 이번에 새로 나온 S클래스 보셨나요? 이미지가 없네. 아, 진짜 장난 아니던데요. 그래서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왜 고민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차를 너무 좋아해서, 여러분 절대 광고 뭐 이런 거 없어요. 전 진짜 그냥 제가 좋아서 보는 겁니다. 절대 없습니다. 만약 광고를 하면 한다라고 하겠죠. 광고 좀 주세요, 누가 그러면. <laughs> 광고도 안 들어와요. 자, 아무튼 잠시 쓸데없는 얘기를 좀 해봤고요. 아, 설레가지고, 차를 진짜 제가 좋아해서 설레가지고, 아, 저 한 번쯤은 진짜 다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또 자율주행 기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가 레벨 3부터 해가지고 3, 4, 5 수준으로 완전 자율주행 기능 상용화에도 이제 박차를 가하겠다 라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 이미 뭐 자동주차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술력이 점점 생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보면은 충분히 우리 현대차도 글로벌 어떤 기업들의, 물론 애플도 뭐 전기차 이제 뭐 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현대차 진짜 여러분들 자부심을 갖고 이 글로벌 그 몸집이 큰 기업들하고, 현대차 지금 시총이 얼마입니까? 자, 시총이 거의 40조 정도인데, 대략 40조 정도인데, 물론 해외 기업하고 시총 규모를 이렇게 비교는 할 수 없겠지만, 근데 해외 기업에 비하면은 진짜 이 콩알 만한 기업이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의 시가총액인데, 사실 따지고 보면요, 그렇죠? 삼성전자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다른 어떤 큰 동종업계 기업들에 비하면 시총이 많이 적은 편이긴 하지만, 근데 적은 게 그만큼 괜찮다고 봐요. 그만큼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그렇죠? 몸집을 충분히 키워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규모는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기술력이 부족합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자, 그래서 저는 이건 진짜 이유를 불문하고 가져가야 되지 않나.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전문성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글쎄요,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는 뭐 꾸준히 해왔고 이번 영상은 좀 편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없는 분들은 꼭 좀 넣어뒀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으면 뭐 상관은 없는데 현대차만큼은 진짜 한번 꼭 보유를 하고 계셔줘야 되지 않나. 삼성전자는 지금 타이밍은 조금 뭐 늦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조정을 거치는 기간 동안 버티기 어려우면 그냥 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현대차는 좀 보유를 해보는 게 어떨까. 그래서 저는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몇 종목들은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신한지주, 금융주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금융주들 지금 이 우리 경기가 어렵고 이 디플레 국면에 진짜 금리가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까운 이 수준에서 정말 역사적인 가격에 있다. 역사적인 가격에 있고, 최근에 이제 증자 관련해 가지고 악재는 좀 기반영이 됐고 주주환원 제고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이고, 투자 포인트로 놓고 본다면 은행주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좀 우수한 어떤 장기 성과를 가진 종목이기도 합니다. 대형 은행 지주사 중에서 가장 비은행 수익 기여도가 높은 어떤 기업이기도 하고요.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를 또 기대할 수가 있겠죠. 자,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내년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을 자 보시면 내년 같은 경우에 순이익을 보시면 짜자잔 스냅샷 들어가서 자, 여기 보시면 연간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내년 같은 경우에 순이익이 일단은 지금 현재 잡힌 컨센은 한 5조 정도 목표를 좀 삼고 있는데, 아마 충분히 이 정도, 그러니까 여기 완전 미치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은 충분히 이걸 좀 상회할 것이냐 말 거냐는 약간 정부의 어떤 손때가 좀 이제 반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아무튼 그래서 올해 대비해서는 조금 더 괜찮은 정도의 수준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또 하고 있고요. 아무튼 자, 지난 한 10월달 그때 있었던 3자 배정 유상증자가 이제 기존 주주들을 설득을 하지 못하는 바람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좀 주가가 많이 밀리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그동안 상대적으로 좀 저조한 주가 흐름을 계속 보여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악재가 좀 반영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최근에 뭐 한 20년 내에는 거의 진짜 뭐 여러 가지 투자 지표들이라든지 시세도 마찬가지고 거의 역사적인 가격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진 않겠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폭을 넓게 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앞으로 upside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력 있는 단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VIP 회원님들은 3만원 밑에서부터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3만원 밑에서부터 보유를 하고 계시고 이거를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꾸준하게 지금 10% 이상 수익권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제 배당까지 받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배당 보시면 뭐 일단은 뭐 한 5%대 좀 바라보고 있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배당은 배당대로 또 시세는 시세대로 정말 역사적인 단가에서 기가 막히게 잘 잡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번 끝까지 끌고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포함해서 현대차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업종은 다르지만 우리가 진짜 좋은 기업들, 우리나라에 정말 저렴한 종목들 많다라는 겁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잘 또 이렇게 담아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단기적으로 접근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LG 형제들, LG그룹주들 지금 최근에 시세가 한번 터지고 나서 조금 과하게 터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좀 접근은 해볼 수가 있는데, 요건 하루 이틀 정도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좀 형성시켜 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좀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사실 대형주들은요, 이렇게 스토캐스틱을 활용하면 좋기는 한데 얘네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일봉하고 같이 비교를 좀 해야 되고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단 좀 기다려야 되는데, 스토캐스틱을 활용하기보다도 일봉 기준으로 먼저 보는 게 맞습니다. 기술 분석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는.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으로 좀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다음 거래일에 월요일날 이 5일선도 깨버린다. 17,000원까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LG 디스플레이는 그렇게 해서 좀 단기로 좀 노려보고 있어요. 17,000원까지 좀 기다렸다가 접근하는 방식. 종근당 홀딩스는 12만원 지지만 좀 형성시켜주면 지금 단가에서도 한 번 더 U자형 파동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 밖에 어쨌든 뭐 좋은 종목들 계속 편입을 좀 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 자, 그동안에 우리가 수익을 실현을 할 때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실현을 하는 것도 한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언제 고꾸라질지 모르고 언제 조정을 받을지 모를 만큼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계속해서 짧게 짧게 대응을 해왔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제약주들 급락 나오면서 우리가 일부 손절한 종목들도 있지만 사실 수익을 챙길 건 챙겨놓고 그러면서 대응을 했어요. 물론 변동성이 너무 커서 손해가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최근에 어쨌든 계속 이렇게 챙겨왔던 거에 비하면, 그렇죠? 하루 정도 뭐 내가 좀 좋지 않은 성과가 있었다, 그 정도는 또 이렇게 너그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자, 어쨌든 일정한 비중으로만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응하셨다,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욕심 부리지 않고 항상 일정한 수준으로 그냥 꼬박꼬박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충동이, 감정들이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회원님들을 컨트롤하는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그러면 단타는 중간중간에 드리는 건 드리되 누구나 진짜 매수 버튼만 누를 수 있으면 다 따라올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것으로 좀 계획을 바꿨습니다. 내년은 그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자, 시장에 따라서 우리가 전략들을 좀 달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시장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한 5종목 정도, 맥시멈 5종목 정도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5종목 내로 해가지고 우리가 계좌에 좀 안정적으로 딱 구성을 좀 해놓고 그러고 내년을 좀 맞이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시는 대로 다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기회가 있을 때 하셔야 돼요. 저렴할 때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삼성엔지니어링 지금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뭐 14,000원, 15,000원 가서도 이 가격을 뭐 기다리고 있을 겁니까? 아니잖아요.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된다고. 기회가 있을 때. 맨 밑바닥을 찝지 못했어도 기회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잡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지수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내년을 진짜 주도주라고는 할 수 없어요. 주도주라고 표현은 할 수 없지만 내년에 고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상대적으로 지금 upside가 더 큰, 하방보다는 상방의 확률이 좀 더 큰 이 종목들, 우리 VIP님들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었죠. 그날부터 해가지고 편입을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다음 주도 여러분들 계속 편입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요. 어려울 거 없고요. 공부할 거 없습니다. 공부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이거 지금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을 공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매수 버튼만 누르실 줄 아시면 되고요. 난 매수 버튼 누르는 것도 어렵다? 그러면 증권사에 전화 한 통만 해주시면 됩니다. 나 이거 얼마씩 매수 좀 넣어주세요 하고 전화만 해주셔도 다 편입을 할 수 있어요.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시면 됩니다. 이벤트 진행하고 있을 때 오셔가지고 이 종목들 끝까지 케어받고 관리받아서 추후에 여러분들이 뭐 연장을 하시든 안 하시든 그거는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오셔서 3개월 정도라도 이용을 하셨을 때 그 3개월 안에도 어떤 좋은 시세가 나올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우리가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단타수장이 왜 저렇게 떵떵거리고서 이야기를 하는지, 내년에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내년에 무슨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금액이 절대 아깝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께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 또 그런 종목들 분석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매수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맞춰 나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요. 이벤트 조만간 이제 종료되니까 종료되기 전에 꼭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고요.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타 그 밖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 영상 종료 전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 동안 푹 쉬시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또 지금 심각하니까 굳이 외출 또 자제해 주시면서 나름 또 즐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주식 같이 오래오래 해야죠. 그쵸? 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 살펴보고 있으니까 또 힘을 얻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소장 김성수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